공기 참 좋다. 사람은 자연에서 살아야 돼. 와, 씨. 아유, 한 마리 나가서 되졌네. 어, 아유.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나가서 잡은 물고기. 하지 마, 하지 말라고요, 엄마 자꾸.
이런
이렇게 그, 그만해야 돼. 하지 말라고, 그만 갖고 오라고요, 엄마.
막걸리 어디서 났어?
어디서 나기나 냉장고 있던 거지.
야, 저기 그 요거는 감자튀김 기름?
네.
촌놈 공부하다 말고 하는 짓거리.
그런 말 좀 하지 마.
야, 여기 식용유 보이, 보이잖아. 맛있다.
막걸리 엄마가 <laughs> 왜 마시고 가는데.
니 먹을 막걸리 엄마가 먹어서 미안하다. 많이 해서 먹어라.
가요, 빨리 엄마.
저 불 더 올려야 돼. 그리고 저 벽돌 한 장 더 올려야 돼. 그리고 저기 굵은 저기 통나무 치워야 돼. 이거
가라고 엄마 가, 가라고 그냥 이제.
이거 치우고 이걸 올려. 요거 치우고 이제.
가라고 알았다 엄마 가라고 그냥.
할머니네 집에서 구한 뚜껑을 올리고, 아, 아프다. 기름. 와. 감자튀김은 완성. 오늘의 메인 메뉴 물고기 튀김. 어, 어, 너무 펄떡거려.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Non più avrai questi bei panacchini, quel cappello leggero galante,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Non più avrai quei pennacchini, quel cappello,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완성된 피쉬 앤 칩스. 왜 왔어요, 엄마?
생선 열 마리 튀기면서 식용유 한 병을 다 쓰는 미친놈이 어딨어?
이거 먹어봐요, 엄마.
맛있네.
그치?
응. <laughs> 야, 그 장작 뭐 안 떼면 떼면가지고 갖다 엄마 갖다 주고 다 떼놓고는.
네? <laughs> 이거 고기도 먹어봐요, 엄마.
맛있네.
나는 먹고 뱉고 이런 거 없어.